자, 오랜만이네요. 신분차백입니다. 자, 이번에 영상을 찍으면서 한 가지 좀 사람들한테 좀 알릴 겸 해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되는데, 솔직히 지금도 괜찮아요. 무난하긴 한데, 예, 아직도 모르는 사람들 많더라고요. 아직도. 예, 어느 게 모르냐? 라인전, 계획, 뭐 언제 나오는지, 뭐가 언제 리턴되고, 뭐 언제 나오고, 언제부터 시작해야 되고 하는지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영상을 다시 만들게 됐어요. 아, 열받고 열받죠? 제가 얼만큼 자료를 더 뿌려야 드려야지 될지, 어, 도대체 얼만큼 자료를 뿌려야 될지도 모르겠고, 본다고 하더라도 그걸 실전에 투입? 언제 하실 건데요? 언제? 하, 한숨 나옵니다. 내가 그래서 공략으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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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주고 있는데, 은희로 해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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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 알려주고 있는데 내가 뭐 어떻게 하라고. 예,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우선적으로 쉽게 할 수 있는 거, 스킬. 스킬류들은 지금까지 빠지면 그냥 들어가는 거, 그게 기본이에요. 그게 기본인 게 맞는데, 결정기 그리고 특수기는 제외, 특수기 제외, 그리고 결정기하고 강제 캔슬 같은 경우는 시간을 체크해 줄 수가 있어요. 오차 범위 플러스 마이너스 삼 초, 그리고 강캐는 빠졌을 경우 삼 분. 리젠 시간을 확실히 적어주면 라인전이 쉽겠죠? 아니, 라인전도 아니고 한타에서도 쉽습니다. 없는 사람 때려잡으면 돼요. 없는 사람 때려잡으면 되고, 있어도 빼고 나서 때려잡으면 그만입니다. 결정기? 결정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결정기 같은 경우는 쿨 타임 없을 경우 팔십 초예요. 거의 팔십 초가 정답입니다. 팔십 초에서 한 구십 초 이 정도 잡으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사십 퍼, 사십 퍼 쿨감을 맞췄을 경우 나올 수 없는, 나올 수 있는 결정기의 쿨 타임, 예, 가장 짧은 게 버스나 뭐 그런 거겠죠? 그런 게 약 삼십이 초, 삼십사 초, 삼십구 초, 예, 거의 이 정도로 예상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예상할 때 삼십오 초라고 예상하시면 돼요. 바로바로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어차피 이동 시간도 있을 거고 그렇잖아요. 예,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고 하시면 돼요. 사, 사, 무조건 사십 퍼센트 쿨감을 맞췄다. 예, 거의 다 사십 초. 그러니까 사십 초에 한 번씩 그냥 기술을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결정기를. 사십 초에서 오십 초. 오십 초도 아니에요. 사십오 초. 사십 초에서 사십오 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바로 그렇게 해서 플레이하시면 돼요. 그렇다면 스킬 두 종류는 별로 문제 될 거 없어요. 자, 이제 정글로 넘어갑니다. 정글에서 중요한 거 세 개. 센터에 있는 보스, 중보스, 세 번째 뭐겠어요? 트룹입니다. 슬로우 묻혀져 있는 그 트룹. 트룹 같은 경우는 기본 초반대 한 사 분대 나오, 한 삼, 예, 한 사 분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 사 분대라고 잡고 그냥 예상하고 넘기시면 돼요. 계속 사 분대로.
처음에 나온 거 당연히 아시겠죠? 이 분. 이 분 다음에 잡고 나서 나오는 시간 약 육 분 십오 초에서 이십 초. 늦을 경우 이십오 초에서 삼십 초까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에서 나올 경우 예, 십 분입니다. 십 분 약 사십 초. 십 분 사십 초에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먹고 나서 바로 열두 시로 달리는 경우가 있죠. 열두 시 달리는 거 아니면 예, 밑에 쪽가리들 두 마리, 예, 조그마한 거 두 마리 먹고 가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 갱 한번 갔다 가던 거가 둘 중 하나예요. 그리고 여섯 시 먹고 열두 시 먹고 이런 방식 아니면 열두 시 먹고 여섯 시 먹고 둘 중 하나입니다. 둘 중 하나. 그리고 예, 중보스. 기본적으로 중보스 잡, 잡으실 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늦어봤자 사십 초예요. 오 분 사십 초. 오 분 사십 초에 잡았기 때문에 예, 빨라야지 이십 초거든요. 오 분 이십 초. 시간은 어떻게 되냐? 잡았어요. 그 정도의 시간 잡았다? 예, 육 분 시간 보세요. 그럼 기본적으로 나오는 시간 십일 분이에요. 십일 분에서 십일 분 이십 초에서 사십 초거든요. 자신이 늦게 잡았다 사십 초라고 생각하세요. 빨리 잡았다 이십 초라고 생각하세요. 이십오 초에서 이십 초입니다. 은희가 잡았을 때 빨리 잡으면 십 초 안으로 잡아요. 이건, 이건 논외가 아니라 진짜 그래요. 진짜. 그리고 센터 중앙 잡을 때 십 분으로 알고 있는 분들 많아요. 원래부터 십 분 잡아야 되는데 십 분보다는 한 팔 분? 팔 분 오십, 팔 분 오십 초에서 구, 구 분 대 잡으세요. 그 정도가 가-, 거의 정확할 겁니다. 거의. 십 분이 원래 잡는 게 좋은데 그 전에 밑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센터 잡으실 경우는 미리 밑작업 하기까지 구 분 잡으세요. 구 분 잡고 밑작업 해둔 다음에 바로바로 해두신 게 나아요. 은희 할 때는 제가 그렇습니다. 밑작업 할 때 궁이 제가 있어야 되거든요. 무조건 궁이 있어야지 은희는 뭘 할 수 있습니다. 은희. 예, 공근 이 단계여야지 센터 잡기 편해요. 그냥 하실 경우 딜 더럽게 안 나옵니다. 예, 딜 잘 나온다고 웃기지마. 개 힘들어. 시간 삼십 초 이상 걸려. 궁 나와야지 십오 초에서 빨리 잡아. 끝. 자, 센터는 그렇게 말했다 하고 라인전. 자, 라인전에 관한 건 제가 자료를 한번 올려드렸어요. 갱, 라인. 자, 여기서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엘오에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엘오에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엘오에 하시는 분들 중에서 카정 왔다고 욕하시나요? 인베 왔다고 욕하시나요? 아니에요. 플레이하실 때 주의 깊게 하세요. 원래 운영했을 때 카정 가능한 겁니다. 그런데 카정을 너무 많이 왔다 생각을 잘하세요. 그걸 한타 도와가지고 한타를 버릴 건지 아니면 라인 밀어서 자신 라이너가 성장할 건지 두 가지로 선택하세요. 만약 라이너를 선택한다 하면 두 배씩 먹고 적 미니언들을 계속 소비시키세요. 그게 답입니다. 근데 소비 능력이 솔직히 떨어져요. 그게 정답이에요. 근데 어떻게 하냐? 빠르게 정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몇 대 치시고 빼세요. 그럼 미니언이 알아서 정리가 됩니다. 알아서 정리되고, 그리고 그때 빠져나온 동안 갱을 다니세요. 갱을.
카정을 왔다. 예, 미니언만 존나게 쳐두시고 빼세요. 빼고 갱을 다니면서 애들이 킬하세요. 그럼 경험치, 돈, 킬 적어도 두 개는 얻습니다. 세 개 얻으면 제일 좋죠. 두 개는 기본적으로 얻습니다. 끝. 그 다음에 라인을 밀고 당기기가 있어요. 은희가 기본적으로 은희, 은희 같은 캐릭터가 기본적으로 당기는 캐릭터예요. 당기는 캐릭터. 그러니까 미는 캐릭터 같은 경우는 갱을 갈 때 아니면 자신이 밀고 자신 유리하다 싶을 때 딱딱 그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할 때가 있어요. 예. 기본적으로 어느 때냐, 당길 때 예상을 해드릴게요. 만약 라인을 당기고 있잖아요. 상대 라인을 당기고 있을 때 제가 갱이 가기가 솔직히 힘들어요. 힘든 건 솔직히 사실입니다. 먹어야 되니까. 근데 그 전에 아군 라이너가 와가지고 커버 뒤로 쳐버리면 돼요. 그럼 어떻게 되냐? 걔가 먹는 양, 제가 먹는 건 어차피 인수분해 당할 수도 있어요. 근데 안 당하는 편으로 해야겠죠? 근데 그렇다면 아군하고 이분의 일가량 먹고, 그렇게 하면 솔직히 아군 라이너하고 좋아요. 그런 상성이. 왜냐? 자기 라이너는 솔직히, 자기 라인은 솔직히 두 배를 원래 경험치를 못 먹으니까요. 못 먹는데 대신에 뭘 먹냐? 반은 나눠주는데 아군 라이너를 키워줄 수가 있잖아요. 반은. 오케이? 그런 식이에요. 키워준다. 그걸 생각하세요. 그리고 밀 때, 밀 때는 갱갈 타이밍이에요. 맨날 자신 갱가, 갱을 당해서 죽는다? 변명이에요. 예, 맵, 미니맵을 잘 보세요. 라인 미는 거 당기는 거 확실히 보입니다. 밀고 라이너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의 장점, 라이너가 빨리 밀고 간다. 솔직히 인수분해 당해서 이분의 일 당해가지고 먹고 가는 거예요. 갱 킬하기 위해서. 아니면 커버치기 위해서. 근데 적군 라이너는 솔직히 두 배 먹을 가능성이, 아니 원래 경험치를 먹는 가능성이 제일 높아요. 제일. 그걸 유념해 놓고 가시면 돼요. 끝. 이게 바로 라인의 기초예요. 기본적으로 기초고 상식이고. 원래 이 게임에 오류는 많아요. 오류도 많고 버그도 많고 솔직히 밸런스 똥망이에요. 똥망인데 은희 잡는 이유? 솔직히 운영하면 맛은 있어요. 이 캐릭이. 맛도 있고 재미도 있고. 근데 한계가 있어요. 한계 있는 건 제가 인정하는데 여기서 살짝이나마 제가 언급할게요. 은희 폭, 순간 폭대 캐릭터예요. 절대로 뭐라고 해야 되나? 다른 캐처럼 그렇게 운영하시면 안됩니다. 그리고 딜이 높다? 웃기지 마세요. 딜 라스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닙니다. 제가 높은 것까지 인정을 하는데 그러니까 조건이 맞아야 돼요. 고폭탄 삼 렙 무조건 세 발 이상으로, 그러니까 두 번 장전이 되어 있어야 되고, 그리고 탄이 마스터, 그리고 공중에서 써야 되고, 그리고 공군이 일 렙 이상 찍었을 경우, 예, 그래야지 딜 나와요. 그게 아닌 이상 딜 기대 마세요. 그냥 콤보로 하는 겁니다. 고폭탄 콤보로 하는 거예요.
그냥 평타로 해가지고 하는 무빙 샷도 있긴 해요. 근데 제가 확실히 백 퍼센트 제가 은희를 공략했다 얘기는 안 해요. 왜냐? 은희 같은 경우는 근접기를 잘 하셔야 돼요. 어느 거? 구르기. 특히 구르기 같은 경우는 무적 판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결정기 꽃자로 내려올 때 구르기, 예, 회피됩니다. 회피돼요. 무적 판정으로 회피가 되는데 이거 솔직히 얼마나 길다고요? 이게 한 영 점 이 초도 채 안 돼요. 이게 구르기가. 구르기가 영 점 이 초도 채 안 돼요. 근데 어떻게 하겠어요? 힘들어요. 그래도 제가 이거 근접전에서는 제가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니거니와 확실하게 제가 잘한다고 얘기를 못하기 때문에 제가 말을 못하는 거예요. 계속 백 퍼센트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은희가 제, 제가 계속 해봤는데 은희가 예, 이게 안, 아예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예, 뭐가? 광탭이요. 광탭이 그렇게, 그러니까 고공으로 해서 그냥 뭐라고 해야 되나? 높이차로 해가지고 했는데 예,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냥 포기했습니다. 은희는 그냥 안 되는 걸로 그렇게 잡았고요. 우선 이렇게가 기초입니다. 기초. 기초면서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것들. 운영? 운영은 제가 솔직히 좀 더 깊숙하게 나간다면 얘기는 해드릴 수가 있어요. 얘기는 해드릴 수가 있는데 우선 그것 같은 경우는 제가 나중에 영상으로 남기든지 할게요. 그 전까지는 우선 이걸 먼저 제대로 파악하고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끝!